안녕하세요. 부양나무 봉입니다. 아, 여기 오랜만에 또 베트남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사파 가는 길입니다. 어, 지나다가 이 멋있어서 오랜만에 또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 좀 당겨 보겠습니다. 자운영 꽃이 많이 피어있는데, 아, 지금 어, 가게를 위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차를 타고 가다 보니까 앞에 주인 나무 때문에 좀 영상이 좀 혼돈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 달리는 과정에서 어, 영상 담기 때문에 조금 어, 보기가 불편할 건데, 그래도 이 좋은 기록 차원으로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는, 저번 쪽에는 하장 쪽으로 이제 저희 가가지고, 어, 산에 돌이 많았는데, 여기는 완전히 그 농사를 다 지어주는, 종사를 다 지어주는 돌이 없고, 그냥 계단식 논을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요, 이, 이런 거는 현지인이 아니면은 여기에서, 어, 정말 이런 거 구경하기 힘든 거죠. 그죠? 구경하기 힘든 그런 지역이라 가지고, 어, 현지인들 같이 이제 들어가지고 하는데, 어, 멋있습니다. 보이시죠? 아, 이게 원주민들이 살고 원, 아, 이게 또 자, 이래서 내려오면은 끝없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건 학교 모양입니다. 학교. 학교, 우리 학교. 고기 좋네, 고기. 감이 좋아. 앞에, 앞에 차가 느릿느릿 가기 때문에, 어, 우리 차도 그렇게 이제 빨리 달리지만, 완전히 그 급경사의 극커브입니다. 어, 급경사의 극커브라 가지고, 차 추월도 하도 못하고, 아, 추월도 이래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 멀리, 멀리 보이는 배경은 조금 작게 담을 수 있습니다. 여기 천오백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제일 그 사파에서 제일 높은
아, 사파에서 제일 높은 산이에요. 어, 또, 그, 조금, 그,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어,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도 많고 이래가지고, 나중에 또 영상 또 좋은 곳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